자, y는 a sin bx 플러스 c 플러스 d. 자, 문자가 많다. 괜찮습니까? 얘에 관해서 우리가 보고 싶다는 거야. 근데 요 사인 자리에 누구를 써도 똑같냐? 요 사인 자리에 코사인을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 괜찮아요? 코사인은 사인은 똑같다는 거야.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 원래 사인과 코사인의 주기가 몇 파이? 2파이라는 사실은 똑같다. 그래서 요 사인 자리가 코사인으로 바뀌어도 내용은 똑같다는 거고. 자, 그랬을 때, 자, 요 녀석의 그래프는 도대체 뭐냐라고 한다면, 자, 이게 요렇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너는 A 사인. 자, x의 계수가 지금 b인 거 맞죠? X의 계수가 지금 뭐라고? B인 거 맞죠? 그럼 b를 밖으로 요렇게 빼신 다음에, 자, 어떻게 갖다 쓸 거냐? 나야 x 플러스 b분의 c 거기에 플러스 d라고 이렇게 갖다 쓰겠다. 괜찮아요? 그럼 요거 전개하면 bx 플러스 c 되는 거 맞죠? 그치? 그럼 자, 이 그래프에 대한 정체가 뭐냐라는 거지. 나야 y는 a sin bx라는 이 그래프가 있었어. 그치? 이 그래프가 있었어. 자, 너의 정체가 뭐였다고? 나 최대값은 절대값 a라고 해. 나 최소값은 마이너스 절대값 a라고 해. 그리고 나서 나의 주기는 원래 주기 2파이를 절대값 b로 나눈 그래프라고 해. 그치? 그런데 자, 이 그래프를 말이야. 이 그래프를. 자, 나야. 이 함수식에다가 x 대신 뭐를 집어넣는 행위야? X 대신 x 플러스 b분의 c. 맞아? 그렇다면 자, 나 요 x 자리에 x 대신 x 플러스 b분의 c를 대입하는 거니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얼마만큼? B분의 c만큼. 괜찮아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얘를 사실 저쪽으로 이항하면 y 대신 y-d를 대입하는 행동과 똑같으니 y축으로는 얼마만큼? 플러스 d만큼. 괜찮아요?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 괜찮아요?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b분의 c만큼. 그럼 우리 함수식을 만들 때 y는 a sin b라고 갖다 쓰고 항상 가로를 치고, 괜찮아요? 대입하는 행동이니까 여기다 x 플러스 b분의 c를 대입할 것이고, 맞아요? 거기에 나예요. y 대신 y 마이너스 d를 대입하니까 플러스 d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근데 이 그래프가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를 정리해 주시면 a sin bx 플러스 C 거기에 플러스 D 이렇게 돼 있는 녀석이라고. 맞아요? 괜찮아? 그게 나의 정체라고. 이 녀석의 정체가 나였다고. 이해해? 그러면 잘 들어봐. 그렇다면 여기서 바뀌는 점은 뭐냐는 거지. 바뀌는 점. 나야. 최대값과 최소값은, 이 최대값과 최소값은 X축으로 아무리 평행이동시킨다고 하더라도 최대값과 최소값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어떤 그래프가 있을 때 맞아요? 괜찮아요? 최대 최소 사인의 그래프를 생각해도 좋고 코사인의 그래프를 생각해도 좋아. 이 사인에 대한 그래프를 아무리 X축으로 이동시킨다고 하더라도 Y좌표의 값이 위아래 변함이 없으니 이해해? 나는 X축으로 이동시킨다고 해서 최대와 최소값은 변함이 없어. 다만 Y축의 방향으로 D만큼 이동시키는 중이니, 플러스 D만큼 이동시키는 중이니 Y축의 방향으로 위에 그래프 아래로 내리게 되면 그때 최대 최소는 영향을 받는 거 맞지? 여기까지 괜찮죠? 그러면 이 녀석에 대한 거 여기다 갖다 쓸게. Y는 다시 A sin bx 플러스 c 플러스 d 이렇게 갖다 쓰게 되면 괜찮아? 이때 최대값이 뭐예요? 최소값이 뭐예요? 내가 너한테 묻고 싶다는 거야. 이해? 그럼 최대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원래는 괜찮아요? 원래는 얘의 최대값은 절대값 A요. 얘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절대값 A였는데 걔를 Y축의 방향으로 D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니 괜찮습니까? 얘는 뭐라고 이야기하면 돼? 아, 절대값 A에다 더하기 D 하면 되는구나. Y축의 방향으로 D만큼 이동시키는 중이니. 아, 최소값이라고 말하는 건 마이너스 절대값 A에 플러스 뭐를 하면 된다? D를 하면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 네, 좋아요. 그럼 자, 이젠 주기의 입장으로 보자는 거지. 주기의 입장으로 보게 되면 주기성이야. 괜찮습니까? 근데 이 그래프를 말이야, X축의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시키든 이렇게 이동시키든 원래 주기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어떤 그래프를 위로 들었다 아래로 내렸다 라고 하더라도 주기 자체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주기에 대한 같은 모양이 구간에 따라서 계속 반복되는 형태 맞아요? 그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단 말이지. 그러니까 주기에는 영향이 있어 없어? 없어. 네가 X축으로 Y축으로 아무리 평행이동시킨다고 하더라도 괜찮습니까? 나의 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구조인 주기에는 영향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너의 주기는 어떻게 된다? 원래 주기 그냥 2파 1을 괜찮습니까? 나 X에 대한 계수 모두 절대값 B로 나눠주시면 된다는 거지. 괜찮아요? 여기 절대값이 있고 여기 절대값이 있고 여기 부호 마이너스고 여기도 절대값이 있다. 괜찮습니까? 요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그럼 얘랑 비교 대상으로 나야 y는 A 탄젠트 bx 플러스 c 플러스 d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괜찮습니까? 그러면 탄젠트라고 말하는 이 그래프는 원래 최대값과 최소값이 있어 없어? 없으니 이해해? 이 그래프 원래 탄젠트 A 탄젠트 bx에 대한 그래프를 보게 되면 괜찮습니까? 걔는 원래 최대값도 없고 최소값도 없는 거야. 맞아요? 다만 주기만 갖고 있는 녀석인 거 맞지? 그치? 그럼 이 녀석을 논할 때 최대값과 최소값, 탄젠트라는 녀석에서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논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이상은 논할 필요가 없어. 맞아? 그럼 얘한테 중요한 건 주기. 괜찮습니까? 주기. 주기가 뭐냐라는 거지. 나 원래 탄젠트의 주기는 뭐였던 거지? 파이였던 거지. 괜찮습니까? 걔를 1차항의 계수 뭐로 나누면 된다? 절대값 b로 나누면 된다라는 내용이야. 단! 탄젠트라고 불리는 이 그래프가 중요한 게 있어. 나 탄젠트. 사인과 코사인과 다르게 나는 뭐가 존재해? 점, 근, 선이 존재해. 다시 뭐가 존재한다고? 점근선이 존재해. 그치? 나 탄젠트의 그래프 뭐가 존재한다고? 점근선이 존재해. 괜찮습니까? 그러면 점근선에는 영향이 있겠다. 괜찮아? 어떤 점근선이 있어요? 나 뭐가 존재한다고? Y축과 평행한 수직인 점근선이 존재해요. 탄젠트는 맞아? 근데 그거를 여기 Y축의 방향으로 이동시킨다고 하더라도 점근선을 위로 들었다 아래로 내렸다 하더라도 영향이 있어 없어? 없어. 점근선이라고 말하는 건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냐 맞아? 얘가 누구에 영향을 준다? 점, 근, 선의 변화를 갖고 올 것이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점근선의 변화를 갖고 올 것이다. 원래 점근선을 X는 세모였다라고 한다면 점근선의 변화를 갖고 오는 거야. X가 원래 점근선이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원래 점근선이라는 건 Y는 A 탄젠트 BX라고 불리는 이 녀석의 원래 점근선이 있었는데 괜찮습니까? 이 녀석의 점근선은 어떻게 되는 거야? 원래 점근선, 이 A 탄젠트 BX에 대한 원래 점근선에 플러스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B분의 C만큼 이동시키는 거니까 마이너스 B분의 C만큼을 더해주게 되면 괜찮습니까? 그 점근선의 이름은 바뀌겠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괜찮아요? 네, 좋아요.